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에 깊은 영감을 주는 솔로몬의 지혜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솔로몬은 구약 성경 속 이스라엘 왕으로 시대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죠. 솔로몬은 지혜는 재물보다 낫다고 말했습니다. 물질적 풍요보다 현명한 판단과 가치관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의 이익에 눈이 멀어 중요한 가치를 놓치고 있진 않나요? 그는 또 마음의 평화는 육체의 생명이다라고 했죠. 마음이 평화로우면 육체도 건강해집니다. 스트레스에 지쳐 있다면 잠시 멈춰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명상, 산책, 취미 활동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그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아무리 뛰어나도 자만하면 실패합니다. 겸손하게 배우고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닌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가르침입니다. 그의 말씀을 통해 더욱 지혜롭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